시작됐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데이식스의 영케이입니다. 와. 안녕. 하세요. 한국 많이 춥죠? 그래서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합니다. 저 없어서 한국 쌀쌀해요. 그냥 원래 쌀쌀한 거 아니고요. <laughs> 감기 조심하세요. 종강이 얼마나 남았죠? 아, 전 잘 모르겠네 이제. 아, 너무 옛날 일이라. <laughs> 부럽죠? 아, 지금이 중간고사 기간이겠구나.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 성진 오빠는 지금
성진 오빠는 지금.
이만 인사를 드릴 건데 말이죠. 감기 조심해야 되고, 그리고 밥 잘 챙겨 드시고, 건강 꼭 챙기고, 알았죠? 안녕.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이걸로 누르는 건가? 안녕.